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티에스지의 몬스터라는 유에스비 콘덴서 마이크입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마이크인데, 제가 이 제품을 며칠 동안 사용을 해보고 느끼는 장점들과 단점들, 그리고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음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계시는 이 소리가 지금 여기 있는 TSG 몬스터 콘덴서 마이크에서 나오고 있는 소리입니다. 어떠신가요? 음질 괜찮지 않나요? 그래서 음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서 계속 들으실 수 있으니까 그걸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리뷰는 비지엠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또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네 가지 방식으로 뭐 수음을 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 다섯 가지의 엘이디 효과가 있는데, 어, 이거 정말 좋더라고요. 제 방하고 진짜 잘 어울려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마이크에 대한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이 마이크는 다양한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네 가지 방식의 녹음 기능 때문인데, 첫 번째, 단일 지향성 녹음 기능. 이건 저같이 일반적인 유튜브 촬영을 하시는 분들 또는 인터넷 생방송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기능인데, 이 마이크가 바라보는 전방의 소리 위주로 녹음을 하는 기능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마이크를 사용하시는 공간에서 좌측이나 우측 또는 뒤에서 들어오는 소리들을 억제해줘서 사전에 잡음을 방지하는 기능입니다. 동시에 오로지 내 목소리만 녹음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만약 이 기능이 없다면 여러분들이 촬영하시는 이 공간이 완벽하게 방음 처리가 되어 있어야지 좋은 음질을 뽑아낼 수가 있는데, 완벽한 방음을 위해서는 많은 돈과 노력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하고 중요한 기능이죠. 두 번째 기능으로는 스테레오 녹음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먹방이나 ASMR 또는 게스트를 초대하셔서 두 명이서 촬영을 하실 때 그런 경우에 필요한 기능인데, 좌측과 우측 그리고 전방에 있는 소리를 구분해 줘서 녹음을 하는 기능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에이에스엠알을 진행을 한다. 지금은 이어폰을 끼고 들어주세요. A S M R 지금 이렇게 녹음이 되는 기능입니다. 특히나 에이에스엠알은 이렇게 소리가 입체적으로 움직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필수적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앞, 뒤로 녹음하는 기능입니다. 이거는 사실 잘 없는 기능이기는 한데 말 그대로 마이크를 기준으로 앞에 있는 소리와 뒤에 있는 소리를 녹음해 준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미팅 같은 거 하실 때 책상을 이렇게 가운데에 두고 나와 상대방이 마주보고 앉았을 때 그때 가운데에 이 마이크를 두고 녹음을 하시면 내 목소리와 상대방의 목소리를 동시에 다 녹음을 할 수가 있는 기능입니다. 어이 리뷰남, 구독자 몇 명 올랐어? 한 명 올랐습니다. 왜야? 방금 이런 식으로 말이죠. 아, 그리고 방금 든 생각인데 어, 이런 회의가 아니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소개팅 같은 컨텐츠 이런 거 촬영하실 때도 이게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네 번째, 전방위 녹음 기능입니다. 이거는 마이크를 기준으로 뭐 앞뒤, 양옆 할 거 없이 전방위의 소리를 녹음해 주는 기능인데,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이 기능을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을 전환하는 방법도 굉장히 단순한데요. 마이크 위쪽에 보시면 모드 버튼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한 번씩 클릭해 주실 때마다 방금 앞에서 말한 네 가지 모드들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마이크가 수음해주는 방향을 엘이디로 표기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떤 모드로 촬영을 하고 있는지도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섯 가지의 엘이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엘이디 기능은 마이크 하단부에 있는 버튼 조작 클릭으로 쉽게 변경할 수가 있는데요. White, blue, green, purple, yellow 이렇게 다섯 가지 색상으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방을 예쁘게 그리고 멋있게 꾸미고 싶다면은 이 기능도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티에스지 마스터의 디자인을 살펴보면서 외관에서 가지고 있는 다른 기능들도 함께 살펴볼게요. 우선 이 마이크를 보시면 하단에 짧은 삼각대도 같이 동봉이 되어 있는데 마치 그 디자인이 스타크래프트의 드라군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봤을 때 굉장히 미래지향적이고 에스에프적이고 게이밍스러운 그런 디자인으로 잘 뽑아냈어요. 그리고 전면에 보시면 레버가 두 개가 있는데 위에 있는 레버는 마이크의 수음 레벨을 결정해주는 gain 레버입니다. 그리고 마이크 gain을 조절해주는 버튼을 누르게 되시면 마이크 음소거 기능이 활성화되면서 빨간색으로 엘이디가 나오기 때문에 음소거인지 아닌지 그것도 구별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모니터링 할 수 있는 볼륨 레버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이어폰 단자나 헤드셋 단자 이런 거 꼽으셔가지고 실시간으로 이 마이크에 들어가는 음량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단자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바디는 최고급의 황동 바디로 이루어져 있고요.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이 포함이 되어 있어 가지고 이거를 그냥 꽂고 컴퓨터에 연결하시면은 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지금 보시면 팝 필터가 없죠. 이게 구성품에 없는 이유가 이 팝 필터가 이 안에 내장이 되어 있어요. 어, 팝 필터가 내장이 되어 있는 마이크는 흔치 않은데 어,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사실 팝 필터가 이렇게 외관에 이렇게 따로 있으면은 굉장히 부피도 많이 차지하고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을 해칠 수가 있는데 팝 필터가 내장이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말 나온 김에 팝 필터가 내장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과연 파열음을 잘 막아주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페피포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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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페피포프. 결과는 저도 편집하면서 확인해 볼게요. 자, 방금 편집을 하면서 확인을 하고 왔는데 어, 팝 필터가 내장이 되어 있는 것 치고는 굉장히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정말 섬세하게 세심하게 잘 만들었다고 느낀 게 이 아래쪽에 삼각대 보시면은 뒤쪽에 있는 다리 한쪽이 높낮이가 조절이 가능해요. 이 말은 즉 여러분들이 테이블 위에 이 마이크를 놓았을 때 내 입은 위에 있고 이 마이크는 아래에 있는데 이게 수직이면은 아무래도 이 각도가 틀어지기 때문에 소리가 덜 들어가겠죠. 그런데 이 뒤쪽에 있는 다리의 높이를 낮춰줌으로써 내 입 모양과 이 마이크의 각도가 이렇게 딱 알맞게 맞게 되는 거예요. 그만큼 소리도 더 잘 들어가는 거죠. 이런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제품의 퀄리티를 결정짓는 요소입니다. 제가 마이크를 한 일곱 개인가 여덟 개를 가지고 있거든요. 뭐 로데 프로 플러스, 뭐 소니 티엑스 육오공, 슈어 에스엠 세븐비, 뭐 젠하이저 핀마이크, 뭐 여러가지 정말 방송에 관련된 마이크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만큼 또 마이크를 많이 사용해 봤고 오랜 경험을 미루어 봤을 때 지금 이 마이크를 제가 사용해 본 결과 오, 진짜 추천할 만해요. 일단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스테레오 기능. 제가 마이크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이 스테레오 기능이 없어가지고 항상 에이에스엠알을 촬영을 할 때 되게 아쉬웠거든요. 이제 이 마이크를 이용해서 에이에스엠알도 촬영을 하겠습니다. 이전에는 그냥 단일 지향성으로만 촬영을 했었어 가지고 입체감이 없었는데 이제는 입체감까지 살려가지고 촬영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제가 이 마이크를 실제 제 촬영에서 사용한다는 거는 그만큼 저한테 있어서 이 음질은 합격이다. 여러분, 이제 이 마이크에 대해서 웬만한 건 다 소개를 해드린 것 같은데 지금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이 마이크로 지금 녹음을 했어요. 음질 어떠신가요? 괜찮지 않나요? 음질도 괜찮으면서 노이즈도 거의 없고 간만에 마음에 드는 마이크를 찾았습니다. 이 마이크는 이제 저한테 ASMR 촬영할 때 쓰는 용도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나 노래하시는 분들 또는 생방송 하시는 분들 그런 촬영용 마이크를 찾고 계셨다면은 이 티에스지의 몬스터 유에스비 콘덴서 마이크 요거 정말 괜찮거든요. 이걸로 한번 써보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